선화공주와 서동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서동공원입니다.
우와, 엄청 크다. 이걸로 우산, 비 올 때 우산 쓰면 예뻐.
매월 칠월에는 부여 서동 연꽃축제가 열립니다.
안녕. 이 연잎도 예쁘네요.
서동과 선화공주의 국경을 초월한 사랑 이야기가 천만송이 연꽃과 함께 다시 피어납니다.
어, 개구리 왕눈이가, 왕눈이도 제가 이렇게 써, 쓰고 다녔던 그 연잎이야. 버드나무도 예쁘네.
낮에는 아름다운 연꽃 속에서 자연과 예술이 어우러진 공연이, 밤에는 은은한 연꽃 향과 함께 다양한 경관 조명으로 아름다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와, 예쁘다. 얘들아, 뭐하니? 식사 중인가 봐. 여기 물고기도 있나? 푸른 양탄자를 깔아놓은 듯 푹신푹신할 것 같아요. 한번 걸어볼까요? 오, 약간 기품 있다. 아, 꽃이 예쁘네. 칸나꽃이 기품 있네요. 대나무처럼 굵게 올라와서 꽃을 피웠어. 너무 예쁘다. 수련이에요. 이 꽃은 내한성 수련이에요. 수련, 너의 모습이 수려하구나. <laughs> 안녕. 왜 안 움직여? 굳었어, 그치? 동상이래. 안 움직이잖아. 안녕. 물 양귀비꽃도 예쁘네. 수련꽃이에요. 노란색 수련꽃도 예쁘네. 그냥 걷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물 수선화꽃이에요. 가지 사이사이에 수선화꽃이 피었네요.
어렸을 때 엄마 아빠하고 부여 여행을 갔을 때 한복을 입고 갔어요. 일본 관광객들이 많이 오셨었고 예쁘다고 사진 찍고 싶다고 줄을 서서 기다리셨고 사진 같이 찍어줬는데 볼펜과 시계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부여에 대한 추억과 한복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이 있습니다. 서동공원 내 궁남지는 백제시대에 조성된 인공연못입니다.
궁남지 왔어요.
백제 왕궁지의 남쪽에 위치한 연못이라 이름을 궁남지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삼국사기 백제 무왕 삼십오 년 기록을 보면 왕궁의 남쪽에 연못을 파고 이십 리 밖에서 물을 끌어들였으며 연못가에는 버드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음, 뭐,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모였나? 얘들아 안녕. 어, 근데 그냥 오고 있었잖아. 응.
궁남지 한가운데에 그림 같은 정자는 포룡정입니다. 백제 무왕의 어머니가 궁남지에서 용을 본 뒤 서동인 무왕을 잉태하였다는 전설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밤에 왔어요. 어, 신발 벗고 올라갈 수도 있어.
선화공원. 음, 꽃. 음, 너무 예쁘다. 음, 이렇게 예뻐. 여기에도 다 꽃이 필, 필 예정인가 봐. 연, 아니, 열매가 맺힌 것 같다. 감이 오렌지색이 되었어요. 간분리 유적은 백제가 부여로 도읍을 옮긴 사비시대의 안궁터입니다. 대형 전각 건물지, 연못, 목각 저장고, 도로 등의 유적이 확인되었습니다. 목각 창고는 나무로 만든 창고로 식품을 보관하는 저장실로 사용되었습니다. 냉장고네. 옛날식 냉장고예요.
낙화암의 위쪽에 있는 백화전입니다. 궁녀들의 원혼을 추모하기 위해서 천구백이십구 년에 세웠다고 하네요. 낙화암은 부소산 북쪽 절벽으로서 나당연합군에 의해 백제가 멸망할 때 삼천 궁녀가 백마강에 몸을 던졌다는 고사로 유명합니다. 슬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지만 흐르는 강물과 자연 경관이 아름답네요. 낙화암 아래 백마강의 고란사가 있습니다.
고란사에 가면 이 고란초도 있어.
고란초는 고사리과에 속하는 다년생 은하식물로 그늘진 바위 틈에서 자생하는 희귀식물입니다.
건물도 독특하고 아름답네요.
북분관은 관리들이 지방에 머물 때 사용하던 객사, 즉 숙소였습니다. 조선 선조시대에 건설되었는데 천구백이십육 년에 건물이 낡아 철거하였습니다. 철거 전 북분관의 모습을 보면 현재 복원된 객사보다 더 크고 웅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